네, 목사님이 이십 대 초반에 어, 한 목사님께 보스, 보스 블루투스 스피커 리미티드 에디션을 선물로 받았었습니다. 한 이십만 원 정도 되는 스피커였어요. 블루투스 스피커였는데 확실히 비싸서 그런지 어, 굉장히 베이스도 풍부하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대학교 때는 기숙사 생활을 했었는데 기숙사 생활에서 룸메들과 굉장히 잘 사용하면서 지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블루투스 스피커가 보이질 않는 거예요. 보이지가 않아서 여러 곳 분명히 쓰는 곳이 정해져 있잖아요. 다 찾아봤는데 룸메들이랑 다 뒤져봤는데도 없는 거예요. 며칠을 찾아봐도 안 되는 거예요. 학교 분실물 센터 가보고 온갖 갔던 곳 다 뒤져도 안 보이는 겁니다. 한 목사님께서 제주도로 개척하러 가시면서 저에게 준 선물이었는데 막 그런 아쉬움과 마음 아픔도 생겼고, 와, 또 비싼 건데 이런 <laughs> 마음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열심히 찾길 바랬지만 결국에 못 찾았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찾던 중 포기할 때쯤에 어느 날 친구가 목사님 얘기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를 쓰고 있는 사람이 기숙사에 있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 똑같은 걸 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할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심증으로 내 것 같은데 룸메들이랑 이걸 어떻게 확인을 해볼까 여러 방면으로 고민을 해봤어요. 그때 좋은 생각이 난 거예요. 아, 블루투스를 쓰고 있을 때 근처에 가서 내 핸드폰으로 연결되었던 그 기기를 눌렀을 때 페어링이 된다면 내 거가 아닐까? 내게 맞겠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어느 날 기숙사에서 열심히 운동하시면서 그 블루투스 스피커 쓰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딱 눌렀는데 바로 영 점 오 초 만에 뾰로롱 이러는 거예요. 어우, 그래가지고 가서 양해를 구하고 이제 아, 뭐 일 년 번호 같은 것도 목사님 거랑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결국엔 잘 찾고 기숙사에서도 잘 쓰고 지금도 집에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나는 이런 물건을 잃어버린 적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친구 있나요? 물건을 잃어버려, 잃어버렸던 경험 있는 친구. 정은아, 잃어버렸던 적 없어? <laughs> 잃어버렸던 것이 있다. 어, 어떤 친구는 이제 에어, 최근에 한 이 주 전? 어, 에어팟을 잃어버렸던 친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어, 교회에서 잃어버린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찾았었는데 다행히도 그 친구도 찾았어요. 만약에 내가 뭐 소중한 일부 때는 어떤 친구 스마트폰 잃어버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소중한 것도 잃으면 마음이 굉장히 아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열심히 무언가를 찾고 있어요. 지갑 같은 걸 찾고 있어. 그거 너무 중요한 것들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내가 열심히 찾고 있는데 어떤 분이 학생 혹시 이거 찾아요?
근데 내 거야. 기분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당연히 감사 인사하고 너무너무 기쁠 거예요. 잃어버렸던 걸 찾으면. 오늘 성경에도 그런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어떤 목자가 양 백 마리를 치고 있었어요. 양 백 마리를 들판에서 먹이를 먹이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반려동물, 반려견, 반려묘에게 이름을 붙이잖아요. 뭐 꼬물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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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붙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에서도 목자들은 양을 칠 때 한 마리 한 마리에게 전부 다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목자가 이제 다 백 마리를 이제 들여 보내려고 한 명 한 마리씩 이제 이름을 부르면서 세는 거예요. 양들도 다 반응해요, 자기 이름에. 그래서 이제 세는데 뭐 하늘이, 달림이, 별림이, 풀리피, 호수 막 이렇게 한 명씩 되는데 구십구 마리는 다 완벽히 있는데 한 마리가 없는 거예요. 한 마리. 다시 세봅니다. 하늘이, 별림이, 구름이, 뭐 풀리피 이렇게 계속 세, 호수 이러면서. 근데 샛별이가 없는 겁니다. 샛별이. 성경에는 샛별이라는 이름은 없어요. 목사님 그냥 만든 겁니다. 목자의 마음에 갑자기 걱정이 시작되는 거예요. 얘가 어디서부터 이게 못 쫓아온 거지? 얘가 언제부터지? 어디로 간 거지? 걱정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목자가 이렇게 걱정할까요? 왜냐하면 이 양이라는 동물은요, 여러분, 길을 잃거나 목자랑 떨어지면 거의 죽는 목숨이에요. 죽는 목숨. 양들은 시력이 어, 엄청 안 좋아요. 거의 안 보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방향 감각 없어요. 양들 방향 감각 없고 자기를 지킬 능력 양이 뭐가 있어요? 털, 털만 북실북실 해가지고 다리도 짧고 도망도 제대로 못 가요. 양이 뭐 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에요. 맹수들 먹이가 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양은 길을 잃어버리면요. 목자를 떠나면요. 그러니까 목자는 급히 양을 찾아 나서는 겁니다. 이쪽 골짜기 가보고 막 저쪽 골짜기 가보고 이쪽 낭떠러지 가보고 저쪽 낭떠러지 가보고 막 애타서 찾는 거예요. 샛별아 어디야? 샛별아 어디야? 이러면서 찾는 거죠. 그렇게 목자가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이 샛별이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매 들리는 겁니다. 이게 웬일이에요? 오, 누구지? 엄청 비슷했는데. <laughs> 양이 그렇게 매 우니까 쫄쫄 찾았는데 가시덤불에 샛별이가 걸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는 샛별이에게 달려갑니다. 막 샛별이에게 달려가가지고 샛별이를 구해요. <laughs> 샛별이를 구했어요. <laughs> 매 울고 있는 이 샛별이를 구합니다. 오, 가시덤불에서 건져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양쪽에 이 어깨 위에 다리, 양 다리 여기도 있어요. 양 다리 보이죠? 양 다리. 이 다리를 잡고 이렇게 어깨에 들쳐매고 막 신나가지고 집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신나가지고 집으로 돌아와서 주변 사람들이랑 이웃들을 다 부르고 잔치를 벌이는 겁니다. 이 목자 너무 신나가지고 다 같이 누가복음 십오 장 오 절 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즐거워 어깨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았노라. 여기 잠깐 알고 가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지금 전달했던 이 잃어버린 어린 양 이야기는요, 단순하게 잃어버린 어린 양을 찾는 목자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비유예요, 비유. 성경 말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다. 잃어버린 양은요, 각기 제 길로 가면 끝난 거예요. 끝난 거. 이 잃어버린 양은요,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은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한 사람은요, 하나님께로 돌아올 길이 잃어버렸어요. 이 사람들은 스스로 하나님께 절대로 돌아올 수 없습니다. 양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양, 시력도 안 좋아요, 방향 감각도 없어요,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거, 도망할 수 있는 거, 공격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는 이 양이 버려 떨어지면 맹수에게 잡아먹히는 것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스스로 하나님께 오지 못한 사람들은 스스로 하나님께 사람들은 오지 못한단 말이에요. 못된 사탄에게 잡혀가지고 지옥으로 끌려가고 있는 거죠. 양들이 스스로 길을 찾지 못하고 강아지처럼 자기가 집을 찾아오는 게 안 된다고요. 그런 것처럼 사람들이 스스로 길을 찾지 못하고 맹수와 같은 사탄에게 먹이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들도 옛날에는 길을 잃었던 양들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누가 찾아왔어요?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거예요. 우리가 양이 매 이러면서 예수님을 찾아간 게 아니라 목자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거라고요. 그래서 길을 잃고 헤맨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이 사탄의 굴레에서 구원해 주신 거란 말이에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아직도 세상엔 어떻습니까? 길을 잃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천국 가는 길도 모르고 지옥으로 어린 잃어버린 어린 양처럼 사탄의 맹수에 끌려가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잃어버린 어린 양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 주변에도 어린 양과 같은 사람들이, 친구들이 많잖아요.
하나님은 그 잃어버린 사람들을, 여러분들 친구들을 찾고 계신단 말이에요. 만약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너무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거죠. 오늘 이 양 들쳐업고 기뻐, 기뻐했던 그 목자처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에 목사님이 차를 타고 오는데 이런 사진이, 아, 이런 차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트럭, 트럭이 하나 있었는데 신호등에 걸려있을 때 앞에 있어가지고 확대해서 찍었습니다. 우리 아이를 사랑하는 가족의 품으로. 이 트럭 외에도 길가에 갈 때면, 고속도로 갈 때면 현수막이 붙어 있거나 전단지를 돌리는 모습도 우리들이 볼 수 있죠. 종종 뭐 땡땡이를 찾습니다 이런 것들 다 내려놓고 그 아이만을 찾기 위해 전념하는 일들도 종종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거 보신 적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아무 생각이? 내 가족이 아니라서? 내가 정말 잃어버린 가족이 그런 상황이라면 하, 정말 이게 감히 상상이 잘 안 되는 감정인 것 같아요. 너무너무 슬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이렇게 자식을 찾고 있는 이 부모님들에게 가장 기쁜 소식은 뭘까요? 가장 기쁜 소식. 이 부모님들에게 뭐예요? 대답은 들으나 마나죠. 가장 기쁜 소식은 이 자녀가 살아있다는 소식이에요. 그리고 그 자녀를 만나게 되는 거고, 만나게 돼서 그동안 겪었던 아픔이나 고통이나 슬픔을 다 씻어내는 것. 그게 가장 이 부모님이 기뻐하는 일이겠죠. 가장 기뻐하는 것. 이것만큼 기쁜 소식 없을 거예요, 부모님에게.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마찬가지예요. 잃은 양을 간절히 찾았던 이 목자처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잃어버린 어린 양 같은 여러분들 친구들을 찾고 계신다고요. 계속 애타게. 여러분들이 길을 잃고 못 찾고 있는 그 친구들을 전도한다면, 하나님 앞에 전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가장 가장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그러면 잃어버린 이 양 같은 친구들을 여러분들 어떻게 전도할 수 있을까요? 지난주에 좋은 문장을 하나 소개를 해드렸는데 혹시 기억나는 친구가 있나요? 네, 괜찮아요. 일부도 아무도 기억 못했으니까. <laughs> 자, 여러분들 한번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친구야, 너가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 옆에 친구들이랑 얘기해 보겠습니다. 연습해야죠, 이런 거. 자, 옆에 친구들 얘기해 볼게요. 친구야, 너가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 그래요. 혹시 이, 아, 이 친구에게 이런, 자기 친구에게 이런 문장 얘기해 본 적이 있다.
뭐 기억도 잘 못하니까 목사님 했습니다. 여러분들 지난주에 목사님도 하겠다고 얘기를 해서 목사님도 오랜만에 중학교 때 친구나 고등학교 때 친구들 여러 명한테 카톡을 보냈어요. 만나지 시간 없으니까 카톡을 보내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어, 너가 더 행복했으면 좋겠다. 땡땡아 너가 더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카톡을 보냈습니다. 뭐 여러 개 있는데 두 개만 캡처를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이거 그 들어볼까 그 유튜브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땡땡아 여기 이거는 근데 여러분들 주의해야 될 거, 뜬금없이 카톡할 때 이렇게 날리면 안 돼요. 위에 이미 많은 빌드업이 돼 있는 상태인 거죠. 아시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했더니 밑에도 뭐 다른 사적인 얘기 막 했어요. 이거 건성으로 들은 겁니다. 딱 봐도 그래 그래 대은아. 네, 이런 상황이고, 이 친구는 고등학교 때부터 전도하고 있는 친구인데 하, 말을 정말 잘 안 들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친구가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야, 너 그러다 일하다 갑자기 어떻게 잘못되면 어떡하냐, 빨리 예수님 믿고 교회 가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 너가 더 행복했으면 좋겠다 얘기하고. 그때 이 친구가 그 목사님 친구니까 목사님 찬스로 천국행 티켓이 원플원이 안 되냐는 거예요. 그 얘기입니다. 이게 목사님 버프로 원플원 안 돼? 이래. 네, 하. 네, 그렇습니다. 목사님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뭐 다른 친구들도 많이 여러 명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친구 이런 식으로 반응하든 안 하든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실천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친구들에게. 무조건 막 하지 마시고 지혜롭게 관계 속에서 하시고, 저는 중학교 때 매일 주일 아침마다 친구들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목사님은요. 거의 맨날 주일 아침 진짜 모닝콜이었어요. 모닝콜. 최소 열다섯 명 이상. 제가 다 돌렸습니다. 전화. 다 돌리고 다 전화 깨우고 반 담임 선생님이랑 친구 집 찾아가가지고 깨워가지고 데려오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도 목사님 친구들이랑 지내면서 교회 와라 왜 안 왔냐 물어보니까 월요일이 되잖아요. 주일날 다음 날 학교 가잖아요. 그럼 점심시간에 친구들끼리 막 모인단 말이에요. 여러 반에 모여있던 흩어졌던 친구들이 모여서 놀잖아요. 그때 제 얼굴을 보면 일단 왜 안 나왔는지 먼저 얘기해요. 묻지도 않았는데. 아, 태연아, 내가 오늘 이때 이러려고 못 나왔다. 이렇게. 왜냐면 어차피 물을 거니까. 반복이 되니까. 그랬습니다. 물론 어, 그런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제 어머니가 대단한 거지만 토요일이면 어, 목사님 집에서 친구들이 엄청나게 많이 잤어요. 진짜. 거의 일 년에 삼십 주 이상은 잔 것 같은데 막 좁은 방에 열 명씩 자고 아침 먹여주시고 애들 양말 다 빨아주시고 그러셨어요. 지금 생각하면 진짜 말도 안 되게 헛웃음이 나오는데 그게 다 전도를 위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중학교 때 친구들 중에서 보면 교회를 지금 안 나가고 있어도 성탄절이나 이때쯤 되면은 가끔씩 연락이 옵니다. 그때 생각이 난다고. 결국에는 이것들이 언젠가는 이 친구들이 힘든 일이 있거나 좌절할 일이 있을 때 또 생각날 때 교회를 가게 될 씨앗이 싹트고 있는 거라고 저는 확신하거든요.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중학교 때 목사님 중등부가 오십 명이 안 됐었어요. 그때 목사님 반, 한 반에 평균 출석 이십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엄청 오래된 바, 바랜 사진인데 찬양제, 이렇게 반별 찬양제를 했는데 그때 이 친구들이 다 나와가지고 이 남자애들이 바글바글 거리게 찬양을 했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를 했었는데 기억이 나네요. 목사님 고등학교 때는요, 안산에 있는 어, 기독교 학교 자사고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학교지만 안 믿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목사님 학교를 다닐 때는 일 교시 말고 영 교시가 있었어요. 영 교시. 일곱 시 십오 분에 영 교시가 시작해요. 수업이 시작하면 여덟 시 십오 분쯤에 끝납니다. 뭐 수학이나 영어 이런 걸 위주로 영 교시 했는데 그거 끝나면 여덟 시 반에는 반경건회가 있어요. 반마다. 기독교 학교니까. 그럼 애들이 여덟 시 십오 분에 다 죽음이에요. 죽음. 다 너무 이렇게 자빠져 있어요. 근데 여덟 시 반에 복음을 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은 그 친구들을 다 한 명씩 진짜 다 주물러 줬어요. 주물러서 깨워주고 목 뒤 주물러주고 이렇게 다 등, 그때부터 이제 안마 스킬이 많이 늘었습니다. 하도 많이 해가지고 삼 년 동안. 그렇게 삼 년 동안 선교부반장으로 섬기면서 아이들 깨워서 복음을 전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어떤 친구들은 하나도 안 졸려. 근데 목사님이 근처 가면 자는 척해요. 주물러 달라고. 그럼 어떡해요? 주물러 줘야죠. 이렇게 주물러 주고 그렇게 뭐 삼 학년 때도 복음을 전하고 고삼 때는 이제 그런 쉬는 시간 느낌으로 이제 성경 퀴즈 대회 막 이런 것도 하고 그랬습니다. 애들이랑. 여기 앞에 저 노트 안에 앞에 있는 게 목사님이거든요. 그래서 애들이랑 이 고삼이라 머리 빡빡이 친구들이 많아요. 공부하느라고 빡빡 깎아가지고 그런 친구들과 함께 남녀 분반이었기 때문에 재밌게 성경 퀴즈 대회도 하면서 재밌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대학교 때는요, 어, 고등학교 때 안 믿는 친구 한 명 있었는데 목사님 근처에 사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차로 이십오 분 정도 되는 거리, 목사님이 매일 주일마다 왔다 갔다 했어요. 아, 친구 태우러 가서 태우고 와서 예배 드리고 태워다 주고 그렇게 반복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중등부 여러분, 왜 이렇게 복음을 이렇게까지 전하는 걸까요? 왜 이렇게까지 전도를 하는 걸까요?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와서 메고 와서 그 주변 이웃들과 함께 잔치를 여는 거예요. 나의 양을 잃었던 양을 찾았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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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시는 게 전도거든요. 전도.
왜요? 잃어버린 양을 찾으시고 너무 기뻐하시면서 이 잔치를 열었던 목자처럼 맹수 같은 사탄에게 끌려가고 있는 어린 양 같은 여러분들의 친구들을 예수님께로 데려오는 그게 살리는 길이 있는, 살리는 길인 그 자리가 하나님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자리거든요. 마치 실종된 자녀를 찾아서 기뻐한 부모님처럼 말이죠. 사랑하는 중등부 여러분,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들은 살면서 너무나도 소중한 것도 잃으면 마음이 많이 아프죠. 굉장히 아프죠. 그러나 찾으면 너무너무 기쁘잖아요. 자녀를 실종한 부모님이 자녀가 살았다는 소식을 들으면 그것보다 기쁜 소식이 있을까요? 만나게 되면 그것보다 기쁜 일이 있을까요? 우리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십니다. 잃어버린 여러분의 친구, 사탄으로부터 끌려가고 있는 그 여러분의 친구를 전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가장 기뻐하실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안 게임에서 우리 선수가 금메달을 받죠. 이번에도 금메달 많이 받았습니다. 경기는 어디서 했을까요? 이번에? 중국 항저우에서 했죠. 그럼 이분들은 메달을 어디서 받았을까요? 중국 항저우. 근데 기쁨의 박수는 어디서 일어나고 있죠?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잖아요. 대한민국에서 기쁨의 박수가 일어납니다. 뉴스도 다 대한민국에서 하, 대한민국 사람들 우리들도 너무 좋아하고 기뻐하잖아요. 온통 신문, 신문, 방송, 에스엔에스에 다 축하해 주잖아요. 박수 쳐주잖아요. 메달을 받은 선수의 집, 메달을 받은 선수의 집의 이웃들, 그 마을들이 다 기뻐서 박수 쳐줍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잃은 양 같은 사람들, 친구들을 전도하면 전도는 비록 이 땅에서 하는 거지만 천국에서 기쁨의 잔치가 열린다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 중등부는 뭘 하고 있, 뭘 하고 있죠? 전도나, 전도나무 심었잖아요. 우리 연초에 전도나무 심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작정한 친구들을 이파리에 썼고 그 친구 한 번이라도 교회 나오면 꽃잎을 달아줬고 그 친구가 등반하면 전도 열매가 맺은 거잖아요. 이 전도의 꽃이 필 때, 열매가 맺을 때마다 천국에서는 너무너무 즐거운 잔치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중등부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요 아직도 예수님 모르는 친구들, 아예 믿지 않겠다고 하는 걸 떠나서 모르는 친구들도 너무 많아요. 하나님께로 오지 못하는 길을 잃고 있는 친구들, 그대로 두면 맹수의 먹이가 되는 것처럼 그대로 두면 사탄의 먹이가 되어서 지옥으로 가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친구들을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천국으로 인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사명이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에게 있다는 사실이에요. 다음 주에 드림하이 투게더가 진행합니다. 다음 주에 드림하이 투게더 진행되는데 사 층에서 하는 거예요. 사 층.
사 층에서 예배하고 레크레이션도 하고 또 간식도 먹고 합니다. 이때 친구들 한 번이라도 교회 데리고 나오는 거예요. 그 작은 행동이, 그 작은 마음이 여러분들 친구의 인생을 뒤바꾸게 될 거라고요. 그게 시간이 언젠지는 몰라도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해보라는 겁니다. 연락해보고 친구야 너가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그리고 한번 교회 같이 가보자. 용기를 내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거기까지 하고 열심히 하는 겁니다. 그냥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니까. 목사님도 친구들 그렇잖아요. 뭐 목사님 one plus one 티켓 뭐 이런 얘기 하고 있잖아요. 그래도 하는 거예요. 자주 얘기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친구야, 천국 같이 가자. 이런 마음으로 옆에 친구들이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친구야, 너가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으로 월요일부터 노리세요. 이렇게 어떤 상황에서 그렇게 얘기할까? 그렇게 전도하는 여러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찬양합니다.